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세종대학교 중국통상학과 재학 중인 박상배라고 합니다. 지금 카메라를 보고 말을 혼자 말하는 거라 상당히 좀 어색하고 좀 되게 벽이랑 대화하는 느낌이긴 한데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해보자면 네, 글씨가 잘리네요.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경기도 동두천시에 위치한 동두천 외국어고등학교에서 중국어과 졸업을 했고 어, 현재는 세종대학교에서 중국통상학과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이랑 올해 이 년 동안 학생회 역임하고 있고요. 또 대학생 멘토로서도 다양하게 활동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중국통상학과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저희 학과 이름이 좀, 좀 낯설기도 하고 어렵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먼저 저희 학과 단어에 들어있는 통상이라는 단어의 뜻을 먼저 살펴보면, 통상이란 나라들 간의 물품을 사고 파는 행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 단어인데요. 이 단어를 생각해서 이 단어의 뜻을 저희 학과 이름에 넣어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 빨간 글씨로 보이시죠? 중국과 한국 간의 물품을 사고 파는 일을 진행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배우는 학과다라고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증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 필요한 모든 것들이 뭔, 뭐가 해당하는데요? 라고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그럼 저는 그 필요한 모든 것들에 해당하는 것이 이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어, 무역 및 경제적 지식, 그다음에 중국 역사 및 문화. 왜냐면 저희 학과는 중국과 교류를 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배우는 건데 그 과정에서는 언어, 당연히 중국어가 필요하고요. 네, 물건을 사고 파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역과 경제 관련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중국을 대상으로 교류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중, 상대 국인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나라의 역사나 문화 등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학과의 교육 목표는 중국어 구사 능력, 유창한 중국어 구사 능력을 바탕으로 이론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중국 통상 전문 인력 양성입니다. 네. 간략한 소개는 이렇게 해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내용이 중국 통상학과랑 중어 중문학과가 저-, 정확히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좀 간단하게 정리를 말-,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각 학교마다 또 각, 각 학교마다 커리큘럼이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인 핵심적인 커리큘럼 구성을 살펴보면 먼저 중어 중문학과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 분야, 중국 어학, 문학, 문화, 역사 이렇게 네 가지 분야가 이렇게 가운데 중심이 돼서 커리큘럼이 짜여지는 편이에요. 근데 중어 중문학과랑 다르게 중국 통상학과는 우선 여기 있는 중어 중문학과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다 들어가고요. 여기다 추가로 경제학, 무역학, 통상학 이렇게 세 가지 분야가 더 추가로 들어가게 돼요. 전공 커리큘럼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학과는 중어 중문학과보다 더 다양한 분야를 배우는 학과다라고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양이 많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 어떻게 간단하게 좀 쉽게 쉽게 설명을 풀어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다가 분야별로 좀 나눠서 과목들을, 전공 과목들을 분야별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분야별로 나눠서 중국어학, 그리고 중국학, 중국문학, 마지막으로 경제통상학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과목들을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각 분야의 과목들이 저희 학과 커리큘럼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 삼십, 삼십 이 정도의 비율이, 비율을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맨 왼쪽에서부터 이 순서대로 과목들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중국 어학 과목 설명해드리기 전에 저희 학과 졸업 필수 조건 하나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갈게요. 어, 여기 써있는 중국어 전공 인증이라고 써있죠. 네, 이 프로그램을 누구나 저희 학과를 이수하는 학생이라면 무조건 다 통과를 해야 되는 건데요. 이게 막 거창한 건 아니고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 시험 한 개를 응시를 해서 통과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시험이 무슨 시험이냐 하면은 여기 써있듯이 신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인데요. 어, 이 시험은 중국어 능력 시험이에요. 네, 중국어 능력 시험이 이거 말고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여러 가지 종류의 시험들 중에서 가장 화-, 어, 취업할 때나 뭐 다른 뭐 이력서 쓸 때 가장 활용이 많이 되는 시험이 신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인데요. 어, 이 시험은 중국인의 실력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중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이 되겠죠. 외국인의 중국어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험이고요. 이 시험은 총 여섯 개의 급수가 있어요. 일 급에서부터 육 급까지. 근데 이 급 앞에 붙는 급수의 숫자가 커질수록 난이도가 덤-, 점점 어려워지게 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보면 어, 일, 이 급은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막 응시를 하지는 않으셔서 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을 응시하기 시작하는 게 삼 급에서부터 시험 응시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각 급수별로, 어, 필수로 암기해야 하는 단어 양을 살펴보자면 삼 급에서는 육백 단어, 그리고 사 급에서는 천이백, 오 급에서는 이천오백, 그리고 가장, 어, 난이도가 급수의 숫자가 가장 큰 육 급으로 가면은 오천 단어 이상, 이렇게 보면은 급수가 올라갈수록 필수로 암기해야 되는 단어의 양도 같이 늘어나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럼 이제 여기서 또 궁금증이 생기겠죠. 네, 그러면은 그래서 몇 급을 따서 인증을 받아야 되는 건데요? 라는 궁금증이 생기겠죠. 저희 학과에서는 졸업하기 전까지 오 급을 따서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을 기준으로 저희 중국 어학 과목들을, 과목들의 난이도랑 과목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중국 어학 과목들의 학년별 커리큘럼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 두 과목에만 노랗게 형광펜 칠해져 있는 거 선명하게 보이시죠? 이 두 과목은 저희 학과 커리큘럼에서 필수로 수강을 해야 되는 걸로 지정이 되어 있는 전공 필수 과목이에요. 네, 학년별 커리큘럼은 대충 이렇게 되고요. 이제 각 부-, 어, 중국 어학 안에서도 분야별로 조금 스타일을 나눠서 과목들을 나눠보면 이쪽 빨간색 부분이랑 여기 보라색 부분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빨간색에 있는 과목들은 지문을 읽고 해석하는 독해 중심, 그리고 교, 교재, 그러니까 문제집으로 수업하는 서적을 많이 활용하는 과목들이고요. 여기 보라색에 써있는 과목들은 이제 어학 언어 과목이다 보니까 어, 글을 읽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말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과목들은 말, 말하는 게 위주가 되는 회화 중심, 그리고 어, 그냥 서적을 활용하는 수업보다는 뉴스나 뭐 미디어, 영상 자료 이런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는 미디어 활용의 위주의 과목들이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과목들 중에서 이제 아까 마-, 먼저 말씀드렸던 에이치에스케이 난이도별로 커리큘럼을 찬찬히 올라가는 걸 살펴보자면, 먼저 이게 두 과목은 일 학년 때 수강하는 과목입니다. 중국어 입문, 이건 일 학년 일 학기 때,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렇게 수강하는 커리큘럼인데요. 이 두 과목은 에이치에스케이 아까 그 시험 기준 삼 급 수준, 육백 어휘 수준의 난이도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간단하게는 여기는 완전 진짜 기초를 다지는 수업이고, 초급 중국어는 어, 입문에서 배웠던 지식들이나 그런 단어들을 중심으로 초급 수준의 실력까지 끌어올리는 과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제 이 학년 때 수강하는 과목으로 넘어가면 아까 여기 앞에서는 초급이었죠. 이 학년으로 올라가면 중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두 과목 다 중급 수준의 중국어를 배우는 과목인데요. 먼저 중급 중국어는 중급 수준의 독해, 독해 실력을 쌓는 과목이고요. 중급 중국어 연습은 중급 수준의 회화 능력을 키우는 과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는 독해 위주고요. 여기는 회화, 그리고 작문 속에서 쓰, 쓰이는, 다, 쓰이는 문, 문형들을 활용하는 게 위주가 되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 삼, 사 학년 때 배우는, 삼 학년 때 배우는 과목들로 넘어가 보면 이 두 과목은 아까 먼저 말씀드렸듯이 전공 필수로 지정되어 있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들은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 아까 육 급이 가장 어렵다고 했었죠. 가장 어려운 수준의 난이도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중국어 독해 과목을 살펴보면 이 과목은 사실 이 교재가 모양이 상당히 조금 낯설죠. 이 교재는 한국에서 판매하는 교재가 아니에요. 이 교재는 중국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는 교재인데요. 어, 이 아예 교재 안에 한국어, 당연히 중국 교재니까 한국어가 아예 써있지 않고요. 다 정리가, 단어 정리가 되어 있는 것도 다 뜻도 중국어로 써있고 단어도 중국어로 되어 있고, 그래서 아예 중국 교재인데요. 어, 저희 학과에서 열리는 과목 중에 가장 난이도 최고 난도인 중국어 수업이 이 중국어 독해 과목인데요. 수업 안에서 번역, 그 다음에 긴 지문 독해, 그리고 중국어 작문 이 세 가지 작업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과목이 이 중국어 독해 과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중국어 회화 과목으로 넘어가 보면 아까 앞에서 배웠, 앞에서 나왔던 이 중급 중국어 연습, 이 중급 수준의 회화 실력을 쌓는 과목보다 난이도가 일 점 오 단계 정도 더 상승하는 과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완전한 진짜 회화 중심 수업이고 현대 중, 현대 사회에서 쓰는 중국어의 트렌드를 파악할 수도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 앞에 과목들은 좀 그냥 초급 수준 그리고 중급 수준이라서 설명을 해드릴 게 좀 수업이 그렇게 특이점이 많이 없어서 좀 가장 특이점이 보이는 이 두 과목의 수업 자료들의 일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중국어 독해 과목입니다. 제가 아까 여기 써, 써놨듯이 번역, 지문 독해, 작문 세 가지가 한 번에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보면 이거 다 제가 직접 했던 거거든요. 이 지문 독해 사실 조금 잘라놔서 이게, 이게 분량이 긴지 짧은지는 사실 예측이 안 되지만 사실 여기 뒤에 더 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지문 독해도 했었고요. 이렇게 교수님이 소재를 던져주시면 그 소재에 맞춰서 저희가 분량, 일정 분량 이상으로 중국어로 다 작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저는 아마, 어, 결혼이라는 걸 소재로 작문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여기는 교수님이 정해주신 지문을 받아서 그 지문, 중국어로 써있는 지문을 한국어로 번역하는 작업까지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아까 먼저 보-, 말씀드렸던 중국어 회화 과목으로 넘어가면요. 어, 교수님이, 중국인 교수님이 수업을 진행을 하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수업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중국어로 아예 진행이 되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거는 중-, 저희 수업 자료 일부를 가져온 건데 보면은 단어를 써-, 단어를 보여주시고 단어의 뜻이나 예문을 이렇게 또 중국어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시죠. 모든 수업이 중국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강의 교안에 아예 한국어가 들어있지 않겠죠? 그리고, 어, 회화 과목이다 보니까 말을 입을 쓰는 게 위주가 되잖아요. 그래서 매주 녹음 과제가 하나씩 나가요. 그래서, 어, 매주 수업 끝날 때마다 교수님이 이렇게 주제를 하나씩 던져주시면 저희가 기간 내에 그 주제에 맞춰서 내용을 적어서 말로 녹음을 해서 교수님께 메일로 제출을 해드리면 교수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읽어보시고 뭐 작문은 어떻게 잘, 어떻게 썼는지 아니면은 말은 어떻게 발음이 어땠는지 뭐 성조가 어땠는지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매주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실력을 쌓게 된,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어학, 어학 과목 소개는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에는 중국학, 중국 문학 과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렇게 학년별 커리큘럼이 이렇게 구성이 된 걸 볼 수 있고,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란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 여기 동아시아 근현대사랑 삼 학년 때 배우는 중국 문학과 문화 이 두 과목이 필수 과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 또 분야별로 살짝 나눠서 보자면 여기 보라색에는 역, 중국 역사를 배우는 과목들, 역사 과목들이고요. 여기는 역사가 아닌 것들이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여기 정치, 문학, 문화만 써놓긴 했는데 여기는 다 뭐 중국 사상, 역사, 뭐 역, 임, 역사 속 인물을 보고 근현대사 시대를 보고 이런 식으로 다 역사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면은 문학, 문화, 뭐 사회, 뭐 지역 이런 식으로 그냥 역사 과목이 아닌 것들을 이렇게 딱 여기다가 나눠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크게 화면이 잘리네요. 여기 중국 문학과 문화 이 과목이랑 여기 현대 중국의 이해, 동아시아 근현대사 이 세 과목을 맛보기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어, 현대 중국의 이해 과목이랑 동아시아 근현대사 과목은 겹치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좀 명확한 편이라서 이 두 과목은 한 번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현대 중국의 이해 과목은 여기 이 교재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어, 과거 완전 저희 예전에 그 마오쩌둥 시대의 중국에서부터 현재 시진핑 정권의 중국이, 중국까지, 중국으로 올라오기까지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를 쭉 살펴보는 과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현대 중국의 이해 과목은 중국을 넓고 얕게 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동아시아 근현대사는 이 두 가지 교재를 가지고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어, 과목 이름에서 시대가 딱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죠. 근현대라고. 그래서 근현대, 중국 근현대의 인물이나 사건, 인물과 사건 중심으로 수업 내용이 진행이 되고요. 현대 중국의 이해랑 다르게 아무래도 특정 시대로 범위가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중국을 좁고 깊게 보는 수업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중국학, 중국 문학 분야의 과목들은 여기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경제통상학 과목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보면 어, 커리큘 학년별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학년 때 배우는 이 두 과목이 필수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각 과목의 소개를 보여드리자면 경제통상학 분야에 맞게 이쪽은 무역과 통상 위주의 과목들을 여기다 적어봤고요. 여기는 경영, 경제 쪽 분야의 과목들을 여기다가 적어봤어요. 어, 여기서는 아무래도 저희 학과 이름에 통상이 들어간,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국제통상개론 과목이랑 또 어, 통상이랑 경제는 어쨌든 겹쳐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경제 과목 이렇게 두 과목을 맛보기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제 과목, 아까 여기 있는 이 두 과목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경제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경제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써있듯이 거시경제 그리고 미시경제, 이렇게 두 가지 분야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거시경제는 간단하게 말하면 경제를 넓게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미시경제는 경제를 좁게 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통상개론 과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국제통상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면, 어, 국제통상학이라는 학문은 넓게 보면 국경을 넘어서 일어나는 상품의 거래, 그러니까 국제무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넓게, 막, 넓게 보면. 그리고 좁은 의미로 보자면 여기 써있듯이 생산요소의 이동. 근데 생산요소라는 단어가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생산요소는 쉽게 말하면 국가 간의 노동, 실물, 실물 자본, 기술 경영 능력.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반도체 기술이 해외로 수출이 되는 거다. 그런 식으로 쉽, 쉽게 생각, 예시를 들면 거기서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술이 생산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국제통상학이라는 학문은 국경을 넘어서 일어나는 모든 국제경제거래, 국제무역, 국제투자, 외환거래, 국제금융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는 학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과목인 국제통상개론에서는 이 교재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크게 이렇게 여덟 가지 이론을 중심으로 수업 내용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수업 교재로 진행이 되는데 이 교재가 이 과목을 담당하시는 교수님께서 직접 적으, 직접 집필하신 책이라서 어, 직접 집필하신 교수님이 본인이 직접 지으신 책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같은 책으로 수업을 진행해도 저자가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좀 더 폭넓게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전공 과목 외의 활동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아시아 트레이드라고 해서 저희 학과 내에 있는 소모임 동아리인데요. 어, 중국 및 아시아의 유통시장에 대해서 연구하고 창업을 준비하는 동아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교과 프로그램인데요. 쉽게 말하면 방학, 여름방학 중에 일주일 동안 중국을 갔다 오는 거예요, 교수님이랑. 그래서 뭐 백두산도 갔다 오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작년에는 이루어졌는데 올해는 아쉽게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진행이 못했, 진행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프로그램이 또 있고요. 어, 네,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이 이 프로그램입니다. 투 플러스 투 복수학위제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사실, 어, 이, 이런 제도는 저희 학교의 다른 학과에서는 못 봤고요. 또 다른 학교들에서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간단하게 말하면 똑같이 사 년 동안 대학교를 다니는데 졸업장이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원래, 원래는 뭐 어디 어디 대학교 어디 어디 학과에 입학을 하면 졸업할 때는 그 대학교의 졸업장 하나만 나오는 게 맞거든요. 근데 똑같이 사 년을 다녔는데 졸업장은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두 개 대학을 다닌 것처럼. 그래서 보면은 여기 써있듯이 이 년은 한국에서, 이 년은 중국에서 보내게 되는 건데요. 한국에서는 먼저 저희 학교 본교 세종대학교에서 일 학년 일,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사 학년 이 학기 이렇게 네 개 학기를 보내게 되고요. 그럼 이제 중국으로 가야겠죠? 중국의 중국 명문 상해교통대학교로 건너가서 상해로 건너가서 이 학년 이 학기, 그리고 삼 학년 일, 이 학기, 사 학년 일 학기 이렇게 나머지 네 개 학기를 추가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졸업할 때는 세종대학교 졸업장 하나, 상해교통대학교 졸업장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졸업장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매, 매년 봄마다 하, 교, 교수님들이 이제 지원을 받아요. 그래서 뭐 학업계획서나 자기소개서나 뭐 그런 것들을 써서 제출하면은 이제 교수님들과 면접을 거쳐서 매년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우수한 학생들을 뽑아서 보내주는 것 같아요. 올해는 제가 듣기로는 코로나 때문에 어, 인원이 다 찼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중간에 포기한 친구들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중국 관련 국내나 해외 기업으로 가시는 분들 보면 여기 무역회사를 예로 들 수 있겠죠.
졸업 후의 진로 상황이.
그리고 정부 기관 및 국제기구 중국 관련 부서 하면 뭐 유엔이나 외교부 이런 기관들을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언론 쪽, 그래서 뭐 언론사가 될 수도 있겠죠. 또는 이게 아니라 아예 그냥 전공 배웠던 과목들을 가지고 전공에서 배웠던 걸 가지고 창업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 일단 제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 오긴 했는데 사실 이 외에도 매우 다양한 편입니다. 어, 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견해는 어, 인문 계열에서 지-, 졸업 후의 진로에 대해서는 사실 어, 정의 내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실, 어, 이공 계열 같은 경우는 배우는 내용이 워낙 뚜렷하다 보니까 그 배운 내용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좀 한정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인문 계열 같은 경우는 진짜 어디다 갖다 놔도 어떻게든 활용이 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어, 이 외에도 매우 다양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네 가지에 자기 진로가 해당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 그럼 나는 이 중국 통상학과랑 안 맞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외에도 제 주변에 같은 학과 친구들 중에서도 이 네 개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전공 과목 재밌게 듣고 열심히 잘 맞게 듣고 있는 친구들 많으니까 어, 진로가 여기 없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소개를 마무리하고 이제 저희 학과에 대해서 가장, 어, 사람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고 제 전공 소개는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학과는 중국어를 미리 할 줄 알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사실 제 주변에서도 입학할 때만 해도 진짜 중국어를 아예 모르던 영의 상태로 들어온 친구들이 많았는데 진짜 일 년 동안 과목 열심히, 수업 열심히 듣고 방학 때 추가로 본인이 또 공부, 공부도 더 하고 해서 어, 진짜 되게 단기간에 실력이 성장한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노베이스여도 입학해서 노력만 한다면 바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학과에서 주로 어떤 자격증들을 취득하나요? 여기서는 먼저 아까 저희 학과 졸업하기 위해서 반드시 응시해야 되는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이랑 이제 아무래도 저희 학과가 중국 통상학과다 보니까 무역학 관련한 내용을 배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무역 과목, 무역 실무 과목에서 배우는 것들이랑 내용이 연계가 돼서 무역영어나 국제무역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선배님들 사례를 봤을 때. 근데 이 세 개를 일단 가져오긴 했는데 이 외에도 자격증은 정말 많으니까 다른 것들은 더 찾아보면 다, 다 나올 거예요, 아마. 그리고 세 번째 질문으로 저희 학과만이 가지고 있는 메리트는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배우는 내용들의 높은 활용성. 어, 저희 학과가 아까 뭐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배우는 내용들이 워낙 넓고 좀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 다양한 내용들이 다 활용이 되게 높게 될, 활용도가 되게 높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먼저 중국어를 얘기하자면 지금 사실 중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지금 현대 사회에서. 그것만 봐도 중국어는 또 중국 나가서, 그러니까 여행으로 가든 출장으로 가든 중, 중국으로 너, 나가게 되면은 어쨌든 중국어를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활용이 정말 많이 될 거기 때문에 중국어의 활용도는 굳이 말 안 해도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희 학과에서 배우는 통상학, 무역학, 경제학적 지식들은 이제 현대 사회의 흐름을 살펴볼 때 그 우리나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빠르게 캐치해는데, 캐치해내는 데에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는 지식, 지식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그런 지식들이, 지식들을 전공 과목에서 배우면서 쌓이다 보면은 이제 뉴스 기사 같은 걸 보면서 아, 요즘 우리나라는 이, 이 나라랑 무역을 좀 많이 하는구나. 아, 우리나라는 이 나라랑 좀 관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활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배우는 내용들이 활용도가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질문으로는 중국 통상학과로의 입학은 어떤 학생들에게 적합할까요? 저는 중국에 관심과 흥미가 있는 학생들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여기에 제가 중국어라고 안 쓰고 중국이라고 썼잖아요. 그게 왜냐면 저희 학과 내용이 먼저 말씀드렸듯이 넓고, 그러니까 중국어가 비중이 가장 크긴 하지만 어쨌든 경, 중국학, 중국문학 과목이나 경제통상학 과목들이 삼십, 삼십에서 총 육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중국어만 좋아하는 친구들이 와서 전공 과목들을 듣기에는 좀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중국어가 아닌 과목들에서는 흥미가 생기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어가 아니라 그냥 중국 자체에 관심과 흥미가 있는 학생들이 입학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 전공에 대한 소개들은 여기서, 내용 소개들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공부 계획을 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제가 직접 경험했었던 플래너 작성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들어가기 전에 플래너를 왜 써야 될까에 대한 궁금증부터 풀어, 풀어보고 갈게요. 어, 플래너를 왜 써야 할까 생각해보면 사실 먼저 첫 번째 이유죠. 매일매일 공부해야 되는 걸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어, 공부하면서 낭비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왜냐면 플래너를 안 쓰고 공부를 시작하면 만약에 처음에 제가 뭐 제가 여러분들처럼 중학생이, 중학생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아, 오늘은 과학 문제집 일 번부터 삼십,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풀어야지 생각을 하고 그걸 먼저 했어요. 근데 그걸 다 해놓고 채점하고 어 그래 공부 잘 했네 하고 넘어갔을 때, 아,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그러면서 낭비되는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 낭비되는 시간을 줄일, 줄이기 위해서 플래너를 쓰게 되는 거고요. 또 세 번째, 자신의 공부 패턴 그리고 공부 습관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플래너를 쓰다 보면 플래너를 계획을 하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씩 지워나가면서 보-, 지워나가면서 다른 하루하루의 플래너 기록들을 살펴보면 내가 어떤 과목을 많이 하고 어떤 과목을 등한시하는지가 보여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저는 문과다 보니까 수학과학을 정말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플래너를 쓰면서 쓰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넘기다 보면은 수학, 과학에 투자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적구나가 플래너로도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파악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매일 해야 할 일들을 모두 수행해냄을 통해서 성취감을 얻고 이를 원동력 삼아서 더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만약 그러니까 매주 매일 자기가 계획했던 것들을 다 클리어하면은 거기서 오는 성취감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성취감을 한번 맛보면 그 다음 날도 아 맞아 어제 나 좀 해야 될 거 다 했는데 오늘도 다 끝내보자 이 마음이 들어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더 빨리 나아가, 나아가려고 하게 되고 그렇게 긍정적인 작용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이유를 먼저 얘기를 하, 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성 규칙을 또 살펴보자면 어, 첫 번째, 작성 플래너를 쓰는 게 공부 시간에 방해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플래너 쓰느라 공부를 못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을 속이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 과목별 밸런스를 맞추면서 계획을 짠다. 그러니까 계획을 짜는 건 좋은데 만약에 계획을 짤 때 아, 나 오늘은 영어만 할 거야. 아니면 나 내일은 수학만 할 거야. 이러면은 균형이, 공부량의 균형이 깨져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영어를 많이 한 만큼 영어가 잘 나오겠죠? 근데 우리한테는 이십사 시간이라는 제한된 시간이 있는데 거기서 영어에 이만큼 투자를 해버리면 어쨌든 국어랑 수학은, 국어, 수학, 사회, 과학은 그만큼 시간 투자를 많이 못하게 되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영어는 많이 해서 올랐지만 국어, 수학, 사회, 과학은 시간 투자를 못했기 때문에 나오, 잘 나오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면서 계획을 짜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되게 궁금증이 많을 것 같아요. 뭐 고등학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대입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내가 진로 결정을 어떻게 할지 이런, 이런 키워드들로 궁금증이 되게 많을 텐데 이런 궁금증이 생기시면 제 에스엔에스 계정을 남겨두고 갈 테니까 여기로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제가 되게 섬세하게 세세하게 다 읽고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온 사람이니까 많이 어, 궁금한 게 생기면 많이 연락을 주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